슬픔에 젖은
강으로 오라 하셔서 강으로 나갔습니다.
밤은
처음엔 수천 개 햇살을 찬란하게 하시더니 산 그늘로 모조리 거두시고
떠난 하얀
바람이 가리키는 아무도 없는 강끝으로 따라오라 하시는
백합처럼
당신은 누구십니까?
따르리 하늘을 따라 따라 날아와서
숲으로 오라 하셔서 숲속으로 당신을 만나러 갔습니다.
다시
만나자 하시던 자리엔 일렁이는 나무 그림자를 대신 보내곤
내 노래를
몇 날 몇 밤을 붉은 나뭇잎과 함께 세우게 하시는 당신은 어디에 계십니까?
노을진
고개를 넘으라 하셔서 고개를 넘었습니다. 고개마루에 한 무리 기러기떼를 먼저 보내시곤 그중 한 마리 자꾸만 뒤돌아보게 하시며
빈자리
하늘 저편으로 보내시는 뜻은 무엇입니까?
자리 내 자리 기러기 따라 따라
저를 오솔길에서 세상 속으로 불러내시곤 세상의 거리 가득 물밀듯 밀려오는 사람들 사이에서
기다리는
나타났다 사라지고 떠오르다간 잠겨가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들려주리라.
상처와 고통을 더 먼저 주셨습니다. 당신은 상처를 씻을 한 접시의 소금과 빈 갯벌 앞에 놓고
놀지
당신은 어둠 속에서 이 세상에 의미 없이 오는 고통은 없다고 그렇게 써놓고 말이 없으셨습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우리 날개 속에 빈자리
저는 지금 풀벌레 울음으로도 흔들리는 여린 촛불입니다.
자리.
당신이 붙이신 불이라 온몸을 태우고 있으나 제 작은 영혼의 일만 팔천 갑절 더 많은 어둠을 함께 보내신 당신은 누구십니까?